안녕하세요. 진강스님의 지혜 한모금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공감하는 주제, 왜 나는 늘 불안할까? 라는 물음으로 함께 마음 공부를 해보려 합니다. 요즘 사람들은 누구나 불안을 안고 삽니다. 직장에서의 미래, 가족의 건강, 돈, 인간관계, 그리고 내가 잘 살고 있는 걸까? 라는 막연한 불안까지. 휴대폰을 내려놓는 순간 가만히 있어도 가슴이 답답하고 마음이 불안하다는 분들이 많습니다. 어떤 분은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오늘은 또 무슨 일이 일어날까 하는 생각으로 하루를 시작한다고 합니다. 밤에는 이미 지나간 일들을 되짚으며 그때 그렇게 말하지 말걸 하고 후회하죠. 하지만 불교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불안은 없애야 할 것이 아니라 바라봐야 할 것이다. 오늘은 그 이유를 그리고 불안을 다스리는 지혜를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1장 불안의 정체. 없애려는 마음이 불안을 키운다. 불안은 어디서 올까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불안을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불안을 없애려고 노력하죠. 술을 마시거나 쇼핑을 하거나 끊임없이 일에 몰두하거나. 하지만 그게 오히려 불안을 키웁니다. 불교에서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불안은 외부의 사건이 아니라 마음의 반응이다. 예를 들어봅시다. 같은 시험을 앞두고도 어떤 사람은 초조하고 어떤 사람은 담담합니다. 시험이라는 사건은 같지만 마음의 반응이 다르기 때문이죠. 즉, 불안은 세상이 주는 게 아니라 내가 만드는 것입니다. 법정 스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이 흔들리면 세상이 흔들린다. 그러나 마음이 고요하면 세상도 고요하다. 우리는 자꾸 마음을 통제하려고 합니다. 이 생각하지 말자, 불안하면 안 돼. 하지만 그 순간 불안은 더 커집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역설적 효과라고 부릅니다. 흰 곰을 생각하지 마세요 라고 하면 오히려 흰 곰만 떠오르는 것처럼요. 불안은 없애야 할 적이 아니라 이해해야 할 손님입니다. 그 손님이 찾아왔을 때 문을 닫고 쫓아내려 하지 말고 조용히 앉아 바라보세요. 그 순간부터 불안은 당신을 괴롭히는 존재가 아니라 당신의 마음을 비추는 거울이 됩니다. 2장 무상과 집착. 불안의 근원. 불교에서는 불안의 근본 원인을 무상과 집착으로 봅니다. 모든 것은 변합니다. 내가 가진 돈, 건강, 관계, 명예, 심지어 내 생각과 감정조차. 하지만 우리는 그 변하는 것들을 붙잡으려 합니다. 그게 바로 집착이죠. 이 사람은 영원히 내 곁에 있어야 해. 이 일은 반드시 성공해야 해. 내가 계획한 대로 되어야 해. 그 집착이 깨지는 순간 불안이 밀려옵니다. 성철 스님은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변하는 세상에 마음을 걸면 마음도 늘 흔들린다. 불안은 결국 변화를 받아들이지 못하는 마음입니다. 즉, 무상을 인정하지 못할 때 생기는 고통이죠. 하지만 세상의 모든 것은 변합니다. 계절이 바뀌고 날씨가 변하고 사람의 마음도 변합니다. 이것이 자연의 법칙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것은 변한다. 이것을 알면 고통이 줄어든다. 그러니 불안이 찾아올 때 이렇게 마음속으로 말해보세요. 그래, 이것도 변할 것이다. 불안은 영원히 머물지 않습니다. 그저 지나가는 손님일 뿐입니다. 3장 실제 사례. 불안 속에서 깨달음을 얻은 사람들. 한 직장인이 있었습니다. 그는 매일 밤 불안에 시달렸습니다. 내일 회의에서 실수하면 어쩌지? 상사가 날 싫어하면 어쩌지? 그는 병원에 갔고 의사는 불안장애 진단을 내렸습니다. 약을 먹기 시작했지만 불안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우연히 저를 찾았고 스님께 이렇게 여쭤봤습니다. 스님, 저는 왜 이렇게 불안한 걸까요? 스님은 이렇게 답하셨습니다. 불안을 없애려 하지 마세요. 그냥 바라보세요. 그는 매일 아침 10분씩 명상을 시작했습니다. 불안이 올라올 때마다 아, 지금 불안이 있구나 하고 바라봤습니다. 처음에는 어색했지만 점차 익숙해졌습니다. 3개월이 지나자 신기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불안은 여전히 찾아왔지만 그를 무너뜨리지 못했습니다. 그는 불안을 적이 아니라 신호로 받아들이게 되었습니다. 아, 내가 지금 너무 앞서가고 있구나. 현재로 돌아오자. 이제 그는 불안과 함께 살아가는 법을 배웠습니다. 또 다른 여성은 남편과의 갈등으로 매일 불안했습니다. 이 결혼이 깨지면 어쩌지? 아이들은 어떡하지? 하지만 템플스테이에서 틱낫한 스님의 법문을 듣고 깨달았습니다. 모든 관계는 변한다. 집착하지 않을 때 오히려 관계가 좋아진다. 그녀는 남편을 바꾸려는 노력을 멈췄습니다. 대신 자신의 불안을 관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신기하게도 남편과의 관계가 나아졌습니다. 불안이 사라져서가 아니라 불안을 다루는 법을 배워서였습니다. 4장 관찰 명상. 불안을 바라보는 연습. 불안을 없애려 하지 말고 관찰하세요. 그게 불교 수행에서 말하는 관찰 명상입니다. 감정을 억누르지 않고 다만 바라보는 훈련이죠. 조용히 앉아 호흡에 집중해 봅니다. 숨이 들어오고 나가는 것을 천천히 느껴보세요. 배가 부풀어 오르고 다시 꺼지는 것을 관찰하세요. 그리고 마음속에서 불안이 올라오면 이렇게 말하세요. 아, 지금 불안이 있구나. 불안을 내 것이라고 붙잡지 말고 그저 하나의 구름처럼 지나가게 두세요. 하늘은 늘 푸르지만 그 위를 흐르는 구름은 수없이 변합니다. 우리의 마음도 그렇습니다. 틱낫한 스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죠. 당신이 숨을 알아차릴 때 불안은 더 이상 주인이 아니다. 즉, 불안을 보는 자가 되면 그 순간 불안은 당신을 지배하지 못합니다. 이것이 마음챙김의 핵심입니다. 불안을 없애는 것이 아니라 불안과의 관계를 바꾸는 것입니다. 5장 현대인의 불안 비교와 통제 욕구. 오늘날 불안이 심한 이유는 우리 사회가 비교와 통제로 가득 차 있기 때문입니다.
SNS를 켜면 남의 행복이 눈부시게 보이고 내 현실은 초라해 보이죠. 친구는 승진했는데 나는 제자리고, 동료는 결혼했는데 나는 혼자고, 남들은 여행 다니는데 나는 쉬지도 못하고. 그래서 마음은 끊임없이 불안합니다. 또 우리는 모든 걸 통제하려 합니다. 결과를 예측하고 사람을 바꾸고 내 마음조차 계획대로 움직이려 하죠. 하지만 세상은 내 뜻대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 사실을 받아들이지 못할 때 불안은 더 커집니다. 법정 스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세상을 내 뜻대로 하려는 순간 괴로움이 시작된다. 불안은 통제가 아니라 신뢰로 녹아듭니다. 지금은 이렇지만 결국 모든 것은 흘러가고 변화한다. 이 단순한 믿음이 마음을 편하게 합니다. 비교를 멈추고 통제를 내려놓을 때 비로소 마음은 쉴 수 있습니다. 6장 불안을 다스리는 5가지 수행법. 불안을 완전히 없애는 방법은 없습니다. 하지만 불안을 다스리는 수행법은 있습니다. 1. 호흡 명상 4, 2, 6, 2 호흡. 천천히 들이마시고 4초, 멈추고 2초, 내쉬고 6초, 다시 멈춥니다. 2초. 이 단순한 리듬만으로도 몸의 긴장이 풀리고 마음의 파도가 잔잔해집니다. 2. 감사 루틴. 불안할 때는 없는 것에 집중합니다. 하지만 감사는 있는 것을 보게 합니다. 하루 3가지 감사한 일을 적어보세요. 오늘 따뜻한 밥을 먹었다. 친구가 안부 전화를 해줬다. 아침 햇살이 참 좋았다. 작은 평화가 쌓이면 불안은 자연히 줄어듭니다. 3. 현실 점검 질문 3가지. 불안이 몰려올 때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1. 이 불안은 지금 실제인가? 상상인가? 최악의 상황이 정말 일어날 확률은 얼마나 될까? 만약 일어나더라도 나는 감당할 수 있을까? 이 세 가지 질문은 막연한 불안을 현실로 끌어내어 마음의 안개를 걷어줍니다. 4. 몸을 움직이기. 불안은 마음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몸에도 쌓입니다. 산책을 하거나 요가를 하거나 간단한 스트레칭만으로도 불안은 줄어듭니다. 5. 불안을 글로 쓰기. 불안을 머릿속에만 두지 마세요. 종이에 적어보세요. 나는 지금 무엇이 불안한가? 글로 쓰는 순간 불안은 객관화되고 그 무게가 가벼워집니다. 7장 마무리 명언 and 실천 제안. 법정 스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불안은 사라지지 않는다. 다만 흘러간다. 불안을 없애려 하지 말고 그 흐름 속에서 함께 걸어가세요. 불안은 결코 당신을 약하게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이 살아있다는 신호입니다. 불안 속에서 멈추지 말고 그 불안을 관찰하고 호흡하고 놓아주세요. 그때 비로소 마음은 다시 고요해집니다.
성철 스님께서는 이런 말씀을 남기셨습니다. 마음이 흔들릴 때 그 흔들림을 보는 자가 되라. 오늘 하루 불안이 찾아오더라도 그 불안을 억누르지 말고 부드럽게 안아보세요. 그래, 지금 불안이 있구나. 괜찮아. 그 순간 불안은 당신을 괴롭히던 그림자가 아니라 당신을 성장시키는 스승이 될 것입니다. 오늘부터 이렇게 실천해 보세요. 매일 아침 일어나면 3분만 호흡에 집중하세요. 하루에 3가지 감사한 일을 찾아보세요. 불안이 찾아오면 이것도 지나간다 하고 속삭여 보세요. 오늘 영상이 마음의 평화를 주었다면 더 깊은 마음 공부를 매주 수요일 법문에서 이어가겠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다음 지혜의 한 모금을 놓치지 마세요. 불안은 없어지지 않습니다. 다만 흘러갈 뿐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에 평화가 깃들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진강스님의 지혜 한 모금이었습니다.